내일 생의 성경 통독, 오늘은 2022년 11월 13일 주일입니다. 주님의 평강을 기원드리며 디모데전서 4장에서 6장, 디모데후서 1장까지 말씀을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목회자로서 지켜야 할 올바른 자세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4절에서 7절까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너의 자신을 연단하라고 합니다. 이어서 어린 디모데에게 12절 13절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15절에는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5장입니다. 바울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특수한 상황에 있는 교인들을 잘 살피며 또한 분별할 것을 권면합니다. 특별히 과부에 대한 교훈입니다. 1절에서 3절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9절에서 10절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입니다. 교회 안에서 종과 상전이 있다면 더욱 예우를 갖출 것을 명합니다.
1절에서 2절. 무릇 멍에 아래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하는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또 부자가 되려 하는 자들에게 그 위험성에 대해서 지적합니다. 9절에서 12절까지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디모데후서 1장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아름다운 복음을 지킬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8절에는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또한 11절에서 12절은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특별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섬긴 오네시보로의 헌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칭찬합니다. 16절에서 18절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복된 주일 말씀으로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에서 4장 또한 디도서 1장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구사로 고난을 받으며 법대로 활동하며 수고하며 주께서 주시는 지혜로 헌신할 것을 명령하죠. 진리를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사람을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헛된 말을 버리고 경건하지 않는 행실을 삼가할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에 대해서 거듭 조심할 것을 이야기하는데 특별히 후메내오와 빌레도를 거론합니다. 진리에 관하여서는 그들은 그릇되었다고 말씀하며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렸다고 경고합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말에 있어서 진리를 잘 가르치고 또 다른 사람들과 다투지 않으며 온유하며 참으며 또한 가르치기를 잘하는 가운데 훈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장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를 것을 분명히 알라고 권면합니다. 그때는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않으며 조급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세대가 올 것이다. 그렇지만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고 어려서부터 너는 성경을 알았기에 모든 성경 가운데 구원의 지혜와 하나님의 사랑함으로 온전케 하는 능력을 갖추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4장에서 하나님 앞에서 디모데에게 말씀을 전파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쓸 것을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시대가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자기의 욕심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디모데는 모든 일에 신중하며 고난을 받고 전도자의 일을 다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바울 자신은 믿음을 지켰다. 이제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나에게 주실 의의 면류관을 사모한다고 디모데에게 고백합니다. 또한 주께서 대적자들의 손에서 자신을 건지시고 힘 주셔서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파되게 하실 것이다. 자신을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며 또한 찬송하게 됩니다.
디도서 1장에서 바울은 디도에게 그레데에 남겨둔 것은 장로들을 세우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장로는 책망할 것이 없고 순종하는 자녀를 두며 그는 고집대로 하지 않는 자들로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가르치는 자는 말씀을 지킴으로 다른 사람들을 권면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불순종하는 그런 성도들을 온유함으로 또 분명하게 경고하라고 그렇게 명령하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2장에서 4장, 또한 디도서 1장 요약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5일 성경 통독 본문은 디도서 2장과 3장, 그리고 빌레몬서 1장, 그리고 히브리서 1장입니다. 먼저 디도서 2장은 디도가 목회하고 있던 그레데 교회가 직면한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신학적 목회 지침들과 목회자와 성도의 바른 신앙생활을 지도하는 지침입니다. 또한 국가 위정자들과 불신 이웃에 대한 성도의 바른 태도에 관한 실천적 교훈에 대하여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10절은 노인들의 생활과 젊은 여자와 남자의 생활 및 사회적 신분이 종인자들의 생활에 대하여 목회자가 지도해야 할 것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에서 15절은 목회자가 성도의 경건과 성결을 교육할 때에 반드시 우선적으로 가르쳐야 할 것, 곧 성도의 성화의 동기에 대하여 전하고 끝으로 성도들을 지도하는 목회자의 자세에 대하여 전합니다. 3장은 본서의 마지막 장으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먼저 1절에서 11절은 앞선 2장의 종결 부분으로 정사와 권세 잡은 자들에게 성도가 복종해야 할 것에 대하여 전하는데, 이는 천국 백성이지만 동시에 세상 국가의 국민이고 한 사람으로서 사회 구성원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또한 불신 이웃을 대함에 있어 성도가 가져야 할 기본 덕목과 이단에 속한 이웃을 대하는 성도의 태도에 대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후반부 12절에서 15절은 본서 전체의 종결 부분으로 바울은 자신의 현재 선교 여정에 대해 간단하게 언급한 뒤 세나와 아볼로를 도와줄 것을 디도에게 부탁하고 이어 문안 인사로 끝맺고 있습니다. 빌레몬서 1장은 빌레몬이라는 한 개인에게 그의 종 오네시모라는 개인을 용납할 것을 부탁하는 개인적 성격이 강한 서신이지만, 이 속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된 성도들 간에 나누어야 할 용서와 깊은 사랑이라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보편적으로 적용되는 구속사적 교훈을 전하고 있습니다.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 전반부 1절에서 7절은 본서에 시작하는 부분으로 수신자 빌레몬과 그가 속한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문안 인사를 합니다. 이어 빌레몬의 믿음과 성도를 향한 사랑, 헌신에 대한 그 소식을 들었기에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던 사실을 밝히며 그에 대해 칭찬한 사실을 기록합니다. 중반부 8절에서 21절은 바울이 빌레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된 그의 노예 오네시모의 과오를 용서해 줄 것과 복음의 사역자로서 일할 수 있게끔 용납해 줄 것을 부탁한 사실을 기록합니다. 끝으로 22절에서 25절은 바울이 빌레몬에게 개인적 부탁을 한 후 자신의 동역자들의 인사말을 전하고 축도로 끝맺는 인사를 전합니다. 히브리서 1장은 그리스도의 궁극적 우월성과 천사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에 관하여 전하는 본장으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먼저 전반부 1절에서 3절은 전체의 주제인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 구속의 성취자요, 이 모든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분임을 증거하는 우월성을 명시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4절에서 14절은 그리스도께서 천사보다 우월하시다는 선언과 이를 증명하는 7개의 구약 인용구를 전하고 있습니다. 즉 저자는 당시 유대인들이 천사를 하나님의 선한 창조물로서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로 보며 경배의 대상으로 여겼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월등히 우월하심을 구약의 기록을 통해 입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구약을 통해 계시된 하나님의 예수님의 우월성을 확신하고 오직 예수님만을 섬기고 경배하여 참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읽으실 말씀은 히브리서 2장에서 5장 말씀입니다. 먼저 히브리서 2장은 권면과 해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교회 밖으로부터의 핍박으로 인해 배교하려는 자들에 대해 매우 염려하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을 굳게 붙잡아야 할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큰 구원의 중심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3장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한 세 번째 논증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세보다도 뛰어나심을 다루고 있습니다. 모세는 선지자의 대표적인 인물로서 유대 민족에게는 가장 영웅시되는 인물입니다. 이러한 모세보다도 훨씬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겨야 함을 히브리서 기자는 구약의 여러 가지 신뢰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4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 부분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안식에 대한 설명입니다. 둘째 부분은 5장의 서론격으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설명입니다. 이러한 히브리서 기자의 논리 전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안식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확증하기 위함입니다. 5장은 대제사장의 직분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제사장이시라는 사실에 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5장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스라엘이 첫 번째 대제사장인 아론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아론보다 우월하신 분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히브리서 6장에서 9장이 되겠습니다. 어떤 주석가는 히브리서를 가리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인간성과 거룩한 신성을 찬란하게 그려냈다라고 하는 점에서는 신약 성경 중에 이 서신보다 뛰어난 것은 없다라고 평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만큼 해석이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6장입니다. 1절에서 3절에서는 그리스도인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진보하여 완전한 데까지 나아가라고 권면합니다. 4절에서 8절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한 번 비침을 얻은 자들로서 하늘의 은사를 맛본 자들로서 신앙에서 탈락하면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자가 됨을 말씀합니다. 9절에서 12절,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으라고 권면합니다. 13절에서 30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으로 신뢰할 만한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맹세하심으로 그 말씀은 더 신뢰할 만한 것이 되었으며 이것은 불변의 약속이 되었고 우리의 큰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맨 처음으로 지성소에 들어가심으로 우리로 언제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다는 사실을 설명합니다. 7장입니다. 1절에서 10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은 완전하고 영원하기 때문에 아론과 그의 후손의 것보다 더욱 뛰어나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11절에서 19절입니다. 멜기세덱 계열을 따라 임명되신 더 나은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20절에서 28절입니다. 레위적 제사장들보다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8장입니다. 1절에서 3절은 중요한 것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음이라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섬기는 자로 자신을 제물로 드리셨음을 말씀합니다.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시내산 위에서 보이셨던 그 본대로 성막을 지으라고 명하셨는데 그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였으며 예수께서는 이제 바로 그 하늘 성막에서 섬기는 자가 되사 더 나은, 더 아름다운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8절에서 12절입니다. 새 언약에 대한 예언적인 선포와 정의를 포함하고 있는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4절을 인용합니다. 13절입니다. 날 가지고 쇠하는 것은 시내산 언약을 뜻합니다. 새 언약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써만이 얻어지는 것이며 죄사함을 주시는 것이라고 정리합니다. 9장입니다. 1절에서 10절에서는 이미 있었던 장막도 아름답고 영광스러웠는데 그 장막의 아름다움이 실체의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구약의 제사는 완전하지 않으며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질 수 없음을 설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완성될 것을 내포합니다. 11절에서 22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십자가상에서 단번에 이루심을 말씀합니다. 23절에서 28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대제사장 사역, 그분으로 인해 이루어진 속죄를 말씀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히브리서 10장입니다. 본장 1절에서 18절은 짐승의 제사와 예수님의 제사를 대조합니다. 짐승의 제사의 피는 4절과 같이 죄를 없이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5절에서 한 몸을 예비하셨다고 전합니다. 그 몸은 10절에서 볼 수 있듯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었으며 이 몸을 단번에 드림으로 우리는 거룩함을 얻었다 전하죠. 그래서 우리는 12절과 14절과 같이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영원하고 제사를 단번에 드리셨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19절에서 20절과 같이 고백할 수 있게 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우리는 이 진리를 굳게 붙들고 선을 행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11장입니다.
이 장은 일명 믿음장이라고 불리죠. 그 이유는 2절과 같이 믿음의 선진들이 어떤 믿음으로 살아갔는지를 우리에게 계속 보여주며 믿음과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몇 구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한다고 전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 하나님이 자기를 믿음으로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임을 믿어야 합니다. 또 믿음은 8절에 아브라함과 같이 갈 바를 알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는 것이고, 또 믿음은 36절에서 38절과 같이 죽음과 인생의 고통과 박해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12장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런 믿음의 경주를 달려야 하는 성도들을 향해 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경주를 달리는 자에게 오는 징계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징계를 받을 때 우리는 8절과 같이 받아야 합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즉 우리가 징계를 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아들로 여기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14절부터 이러한 그리스도인이 그의 삶을 어떻게 살아나가야 하는지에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경주 가운데서 화평과 거룩함, 그리고 우리는 24절과 같이 새 언약의 중보자로서 피 흘리신 예수를 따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을 하여야 합니다. 13장입니다. 13장에서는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제사와 생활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1절에서 2절과 같이 형제를 사랑하고 손 대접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것을 이야기하며 대접하기에 힘쓰라 전합니다. 그리고 결혼에 대해 또 5절에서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좋게 여길 줄 알라고 당부하죠. 그리고 6절과 7절의 말씀은 우리가 담대하게 믿음의 선배들의 믿음에 본받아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본장에서 중요한 말씀들 중 가장 아름다운 고백은 8절에서 17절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시며 그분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어떤 고난을 당하셨는지를 이야기하며 그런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너무나도 잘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도 히브리서를 통해 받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1월 19일 야고보서 1장부터 4장까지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에서 야고보는 문안 인사와 함께 여러 가지 시련을 겪고 있던 유대인 성도들이 고난 가운데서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고 교훈을 줍니다. 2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하며 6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믿으라고 전하죠. 또한 12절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라고 합니다. 19절부터 야고보는 형제들에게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하며 자신을 속이지 말라고 전합니다. 야고보서 2장은 가난한 자들에 대한 배려와 실천적 신앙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서로 다른 사회적 지위와 빈부격차 등의 이유로 간에 차별하는 악습을 성도들 간에 보이면서 그들을 책망하고 서로 사랑으로 대할 것을 촉구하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임을 강조하면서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 것을 교훈합니다. 1절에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라고 합니다. 이 교훈은 우리에게도 너무 적용되는 말씀이죠. 14절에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라고 합니다. 거짓 믿음은 말뿐이고 생각뿐인 바리새인 같은 죽은 믿음이라고 전하는 것이죠. 22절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하며 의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야고보서 3장은 실천적 신앙생활과 관련해 성도는 무엇보다 말을 조심함으로써 자신과 공동체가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야 한다고 전합니다. 6절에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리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라고 하며 혀의 위험성을 전합니다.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아야 할 것은 혀를 만드시고 다스리실 수 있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그를 의지하고 붙잡아야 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다툼이나 거짓된 행위의 원천인 세상 지혜를 버리고 화평과 믿음의 선한 열매를 낳는 참된 지혜를 추구해야 한다고 교훈합니다. 17절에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를 붙잡고 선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본문은 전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은 성도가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 버려야 할 세상의 허탄한 것들과 세속적인 모습에 대해 경계하고 있습니다. 8절에 야고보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라고 합니다. 내일의 예배를 준비하시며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가까이 하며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